중소벤처기업부 오기웅 차관은 30일 공공구매 촉진대회 후 청년 창업기업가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번 간담회에서는 창업 후 기술개발 제품 시범구매 제도와 성능인증 제도 등 공공구매 제도를 통해 공공조달시장에 진출한 주식회사 빛글 등 5개 청년 창업가들을 초청해 공공구매제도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
스타트업들 또 청년기업들, 창업기업들 모시고 한번 이제 얘기도 들어보면서 저희가 조만간 이제 대책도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때 혹시 더 담을 얘기들이 있을까? 또 우리가 모르던 얘기들이 혹시 있을까? 질문도 좋고 또 건의도 좋고 그래서 한번 좀 들어보고 싶었어요.
간담회에서는 공공구매 제도들이 청년기업들의 성장 사다리가 될 수 있도록 제도를 활성화해 줄 것을 요청하는 목소리와 창업기업의 혁신 제품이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도에 진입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는 고충도 논의됐습니다.
이런 트랙들을 만들어 드린 건데
좀 감사의 사실 말씀드리려고 저는 왔고, 잘 또 여러 또 후배 기업 분들이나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이런 발판들 좀 잘 소개하면서.
신제품이라든지 조금 더 성장하고 있는 산업 분야에 대해서는 분류 항목을 조금 더 늘려서 제품군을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 같은 업체들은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내년에는 추천 기관을 대폭 확대할 거예요. 우리 대표님들한테 친숙한 기관들, 그러니까 내 편이 될 수 있는 기관들을 좀 많이 이렇게 추천 기관으로 늘고, 그리고 그런 제품들을 추천이 들어오면 공식적으로 중소기업 제품으로, 그러니까 중소기업 경쟁 제품으로 지정할 수 있도록 말씀하신 것들을 좀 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.
끝으로 오기웅 차관은 미래 세대와 창업기업의 성장 발판으로 공공구매 제도를 혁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